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Love You Every Second이라는 노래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Down the years, there'll be days when we must be apart. 자, 이 down the years라는 얘기는 세월을 따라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살다 보면 이런 얘기입니다. 살다 보면 we must be apart. 우리가 헤어지지 않으면 안 되는 날이 있어요. 그런 얘기예요. 그래서 so 나는 bought this small watch for to measure the time. 그래서 그 시간을 측정하기 위해서 이 작은 손목시계를 샀답니다. 그렇죠? The inscription it carries comes straight from the heart to remind you you'll always be mine. 좀 긴데, 자, 그래서 inscription은 뭐냐면 시계나 이런 도자기 같은데 이렇게 새겨진 글을 말해요. 그래서 그 글은 이런 얘기죠. 그래서 it은 어디예요? 이 watch겠죠, watch, watch겠죠. 그래서 그 손목시계가 가져간 거니까 손목시계에 있는 이런 얘기죠. 손목시계에 있는 그 글귀는 내 마음속에서 곧바로 나온 것이라오. 왜요? 그대에게 그대는 언제나 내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시키기 위해서 내 마음속에서 곧장 튀어나온 것이라오. 이런 얘기예요. 자, 그 다음 Love you every second. 매 순간 그대를 사랑하오. It's simple but true. 이건 너무나도 단순, 다 간단한 얘기지만 맞는 말이라오. 그 다음에 Love you every second. 똑같이 나오죠. 매 순간 그대를 사랑하오. Every second I live, I'll love you. 내가 살아있는 매 순간 나는 그대를 사랑하리요. 이런 얘기예요. 그 다음에 When you feel you're out fighting this world on your own. 여기서 좀 숙어가 나왔는데 on your own은 홀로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자, 그대가 홀로 이 세상과 싸우고 있다고 느낀다면, 느낄 때는 watch those hands turning round. 자, 이 돌아가는 두 개의 시계바늘을 보고 기억하세요. 뭘 기억하라고 그래요? That phrase. 그 글귀를 기억하세요. 아까 그 글귀가 뭐랬어요? 뭐 항상 사랑한다 뭐 그런 얘기죠. 그런 거를 기억하세요. While there's breath in this body. 자, in this body라는 얘기는 내 몸에 이런 얘기죠. 내 육신에 숨이 붙어 있는 동안 you won't be alone. 그대는 결코 혼자 있게 되지는 않을 거요. 이런 얘기죠. 그러니 believe that 뭐를 믿으라는 얘기면 그 옛 그 손목시계를 믿어라. 무슨 얘기예요? 그 손목시계가 나를 그대를 뭐 사랑한다. 그런 말을 하는 그 시계를 믿어라 하는 얘기죠. 그래서 요 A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반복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every moment is precious. 매 순간이 소중하답니다. Don't waste one. 그러니 한 순간이라도 낭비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for you'll never recover a moment that's gone. 자, 이미 흘러가 버린 순간은 그대는 결코 되돌릴 수 없으니까요. 이런 얘기죠. 그 다음에 love can sometimes get lost in an ocean of time. 사랑이라 할지라도 시간의 바다에서 때때로 길을 잃을 때가 있답니다. 그러나 my heart, 내 마음은 will not change, 변하지 않을 거예요. 그리고 I want you to know you possess every drop God allows to be mine. 이건 말이 좀 긴데, 자, 어떻게 되냐면 하느님께서 내 것이라고 허락하신 그 모든 물방울을 그대가 소유하고 있다는 것을 그대가 알아줬으면 좋겠다고 나는 바란다. 그럼 말이 좀 복잡한데 여기서 drop이라는 게 뭐냐면 별표로 하면은 아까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? An ocean of time 그랬죠. 그러니까 이건 비유를 한 건데 시간의 바다니까 이건 다른 말로 말하면 시간이에요. 그래서 그대는 하느님께서 내 것이라고 허락하신 모든 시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아주시오 하는 얘기는 내 사랑, 내 그대를 향한 내 사랑이 시간과 관계없이 항상 있다. 막 그런 거를 나타낸 것이라고 판단이 돼요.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고 I decide a long time ago. 그거는 말이 좀 애매한데 나는 그 사실을 오래전에 결정했다오. 또 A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또 한 번 나온다는 얘기요. 그래서 every moment of time I love you. 매 순간, 시간의 매 순간 나는 그대를 사랑하리요. 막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문장이 좀 약간 깁니다. 보통 우리가 했던 것보다. 그래서 한번 쭉 이 가사를 보시면서 노래를 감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또 오늘은 여기서 끝나고 다음 주에도 새로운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